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항파두리 삼별초 역사문화 장터 우리 키트 만들기 체험을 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자, 저는 오늘 어, 진행을 맡게 된요 이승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오늘 함께 도와주실 어, 우리 선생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몽이라고 하면 우리 고성 일, 이 부녀회가 유명하거든요. 우리 고성 일, 이 부녀 회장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특별한 키트 구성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어떤 키트 구성이 되어 있는지, 예, 무엇을 만들 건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오늘 스카프에 쪽물 들이기를 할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쪽물 들이기 키트 어, 아마 여러분들한테 갔을 것 같은데 그거 받아서 어, 거기에 나와 있는 설명서대로 그대로 어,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어, 그렇구나. 지금 벌써 오른쪽에 보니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정말 파란 하늘을 닮은 것 같아요.
네네.
요즘 제주도 하늘 너무 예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죠? 자, 그러면 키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짠! 이렇게 예쁜 어, 종이 가방. 예, 누군가 저에게 선물을 줄 것 같은 이런 예쁜 종이 가방이 여러분들에게 어, 도착이 되었을 겁니다. 자, 짜자자잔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종이 가방 안에 예쁜 제주라고 적혀져 있는 어, 비닐 가방이 들어있어요. 이 비닐 가방 안에 어, 이렇게 탄산칼륨, 그 다음에 쪽, 예, 색감이죠. 색깔. 그 다음에 환원제, 그 다음에 마지막 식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면서 어, 또 위생이 중요하니까 마스크랑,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멋진 스카프를 완성시켜줄, 예, 예쁜 스카프, 그리고 나무젓가락, 고무줄, 어, 그리고 뭔가 이 나무 막대기, <laughs> 정체 모를, 예, 나무 막대기, 이렇게 구성이 총 아홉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성으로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어, 일단 순서를 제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탄산칼륨, 이 탄산칼륨을 물에 잘 섞는다고 합니다. 어떤 물에?
미지근한 물에, 미지근한 물에, 예, 다 녹을 때까지, 요 알맹이로 돼 있는데 그 알맹이가 다 녹을 때까지.
어, 미지근한 물에. 어, 아, 다 녹을 때까지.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따뜻한 물에 이렇게 잘 섞는다. 지금, 어, 우리 부녀회에서 지금 넣고 있거든요. 이렇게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마실 수 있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 탄산칼륨을 물에 넣어서 잘 섞는다. 자, 지금 섞고 계십니다. 자, 잘 녹아라, 잘 녹아라 하면서 네, 잘 섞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섞고 있으니까 어, 약간 우리 쌀뜨물? 예, 우리 그런 쌀뜨물 색깔이 지금 서 이렇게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정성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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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네. 어, 다 녹았어요, 벌써?
예, 다 녹았어요.
네.
예.
자, 그러면 어, 이제 쪽에 물을 물에 잘 섞는다. 쪽을 물에 잘 섞는다.
예, 예.
어, 쪽. 아까 예.
요게 이제 색깔 내는, 예, 쪽 색깔 내는.
어, 제가 얼핏 들었는데 이 쪽 염색을 한 스카프를 하면은 어, 피부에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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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일부러 뭐 아토피가 있거나 피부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일부러 이렇게 염색을 해서 어, 스카프를 하고 다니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침구 세트에도 염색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예. 그 쪽이나 아니면 그 염색제로 쓰이는 뭐 그 감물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세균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 방지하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해요.
네. 어,
그래서 천연 염색을 많이, 예, 이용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게요. 예, 제 예전에 침구 세트를 어디에서 구입을 누군가가 했었는데 가격도 꽤 나갔다고 해요.
예. 아, 예. 아무래도 전부 다, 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뭐 가격이 좀 셀 수도 있는데 어쨌든지 건강이나 뭐 이런 피부 뭐 이런 거에는 좋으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영상을 통해서 보면서 직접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죠? 어, 이런 쪽 염색을 해- 하고 스카프를 한다. 어, 정말 가을 멋쟁이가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자, 지금은 파란 하늘을 닮은 파란 색깔, 그리고 감물 염색을 하게 되면 정말 억새꽃 같은 가을색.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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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색깔이
황토색. 음. 근데 이제 감물 들인 거에다가 쪽물을 더 들이면 그 위에다 더 입히면 또 더 멋스러운 그런 게 색깔이 나거든요.
네. 어,
초록색이 이제 좀 있으면 날 거예요.
네.
요 저기 요 다음 거 집어넣고 나면 예, 색깔이 예, 저기서 이제 파란색, 초록색 물이 색깔이 날 거예요.
어, 네네네.
쪽.
자, 조금만 더 섞고 그 다음에 이제 환원제를 섞습니다.
예. 예.
환원제는 왜 넣는 걸까요?
아무래도 색깔이 색깔이 이렇게 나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예.
어, 어, 이런,
이, 이건 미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저거 할 때.
네, 맞아요.
예.
이거를 돌돌 말아서, 예, 이런데 이 결마다 이렇게 모양이 생기겠네요. 그죠?
그럴, 예.
어, 마시멜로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갖고 실 같은 걸로도 이렇게 묶어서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고무줄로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미리 준비, 여기 키트 속에 들어있는 걸로, 어, 그냥 하면 저기 하니까 요 막대기를 넣어서 하기도 하고 그냥도 하고.
네. 이제 뭐 다 녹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넣을까요?
환원제
네, 환원제. 우리 색깔과 빛깔을 잘 유지해 줄 수 있는 우리 환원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보내드린 그 키트를 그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설명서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자세히 잘 나왔습니다.
자세하게. 예, 예. 예.
자, 오늘 저희는 조금 많은 양을 하고 있거든요. 예, 조금 더 많이 만들어서, 예, 많은 모양의 디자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저희는, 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료에서 한 두 배 정도? 예, 두 배 정도 더, 예, 넣었다는 거 여러분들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은 설명서 그대로, 어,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예 물을 처음부터 이 리터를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지금 한 사 리터 정도 넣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우리 고성 일, 이 부녀회 분들께서 정말 정성을, 예, 다 하셔서 잘 섞고 계십니다. 야, 뭐 전에도 고성 일, 이에 대한 자랑거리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예, 전에 우리 고성 일, 이 부녀회장님께서는 고성 일, 이 하면은 어, 밤하늘이 너무 예쁘다라는 자랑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아, 예. 어. <laughs>
아, 그럼 우리 회원님은 밤하늘 말고 우리 고성 일, 이에 자랑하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항몽유적지, 네,
항몽유적지, 항파두리, 예, 항몽유적지의 토성.
토성.
예, 토성을 그 추석날 보름달이 막 뜬 날, 올해 보름달 진짜 많이 또 크게 예쁘게 떴잖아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오, 네네네.
그때 이 보름달 보면서 토성을 이렇게, 예, 걸어봤거든요.
<laughs> 어, 맞아요.
정말로 좋았어요. 그때. 예.
자, 우리 부녀회장님도 전에 하셨을 때 말씀을 너무 잘하셨는데, 어우, 다들 말씀을 잘하세요.
<laughs>
이거는 저도 모르겠네요. 무엇이 나올지.
어, 모르겠어요.
아, 회오리입니까?
저도.
회오리?
회오리?
어, 한번 기대해보죠. 이거는 정확히 나오는데, 이거는,
요, 여기 내 모퉁이만 이렇게 해서, 예, 무늬가 <laughs>
어, 이렇게 해서 내 모퉁이만 이렇게 됐는데, 예, 이 모퉁이에 뭔가 끝선에 하얀 선이 잡힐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 네, 어, 그런 거 한번, 한번 볼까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자, 네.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 어, 이렇게 진짜 나오는 거예요?
아, 요, 요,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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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막대기, 요 막대기, 예, 예, 예.
어느 게요? 어, 이 막대기 하신 게 이게 회오리?
아니요, 아니, 이거, 이거, 요, 요, 요렇게.
네. 자, 그러면 쪽물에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담그는지 되게 궁금해요.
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으려면 이 물속에서 쪼물쪼물쪼물 하는 게 중요해요.
예.
물속에서. 자, 하고요. 이제 두 번째 것도 담갔습니다. 자, 어, 이 분 정도 하면, 그리고 이 손수건 뭐 재질이 워낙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어, 여기 쪽물도 굉장히 잘 흡수할 것 같아요.
한 이 분 정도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예, 예, 예. 예, 예, 예,
자, 한번 내가 이 스카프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예. 아, 예, 스카프를 한번, <laughs> 어, 예.
이렇게 한번 한번 쫙 하고, 어, 예뻐.
아,
예, 미녀는 뭘 해도 예뻐.
아, 예쁩니다.
<laughs> 이쁩니다.
아, 예, 예쁘네요.
예, 아니, 안 이쁘고 이쁘고를 떠나서 누구나 해도 다 이쁠 것 같아요.
아, 예. 이 뭉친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면서 조금 오래 해야 이제 안에까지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아, 뭉친 부분을 손으로 잘 주물러 줘야 어, 물이 잘 든다.
어, 그 안에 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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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아니고 이, 이게
<laughs> 네, 맞습니다.
사이에.
자, 우리 파란색이 날 때까지 공기 접속이 되지 않게끔 쪽쪽. 자, 됐습니다.
이제 아까 공기 안 닿게 주물렀잖아요.
네.
이번에 이제 짜서 공기에 닿게.
어,
그래야지 이제 저런 색깔이 나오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공기에 닿게 해줘야 돼요. 또 산화.
그러면 바로, 어, 그러면 이제,
예, 예. 아니, 가만히 있어. 요거, 요거를 짜서 이제 널어야죠.
자,
장갑을 잘 끼고.
네, 지금 워낙 덥습니다. 지금 날씨가 시월인데 많이 더워서 이미 우리 부녀회, 어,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손에 땀이 많이 찬 상태예요. 장갑 끼기도 쉽지 않습니다.
예, 제, 저거 비밀 하나? 예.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예.
<laughs> 자, 쭉 이렇게 해서, 네, 빼고.
장갑을 끼니까 또 안 되네.
어, 제가 오늘 하얀 남방을 입었는데 그냥 한 방울 튀면 그냥 바로 튀는 거예요.
어, 맞아.
바로 염색이 되는 거예요. 허, 어머나, 이게 청색이었구나. 네. 자, 아까 저쪽에서 할 때는 거의 파란색이었는데, 자, 지금 색깔이 청색입니다.
제가 한번 널어볼게요.
말 그대로. 자, 이제 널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우리 쪽물 들이기 염색 체험을 함께 해보았거든요. 자, 아까 우리 마지막 부분은 영상으로 다 보여드릴 수 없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낼게요. 자, 마지막은 어떻게 한다? 찬물로 헹구고 찬물을 버리고 다시 찬물을 헹구고 버리고 일곱 번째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식초를 물에 붓고 그 다음에 헹구고 널고 하면 마무리.
예, 예, 예. 그걸 일곱 번 정도 하고 식초 담가서, 예, 예, 예,
네, 이렇게 된다.
예,
참 뭐든지 정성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입는 것까지.
예,
예, 정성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우리 어, 키트 만들기, 스카프 만들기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죠? 네.
네.
자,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항파두리 삼별초 우리 역사문화 장터 스카프 만들기 체험 이것으로 천천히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우리 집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쁘게 만들면서요. 예, 우리 코로나 잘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고성일리 우리 부녀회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박수.